주피 주피 주피추 주니 토니. 주니토니 앱 일본어 신규 업데이트. 이제 7개 언어로 즐겨보세요. 솔직하게 말해요. 우와, 미끄럼틀이다. 하하, 나는 멋진 슈퍼맨. 서서도 미끄럼틀을 탈 수 있지. 어이, 슝! <laughs> 오, 오, 아, 아파. 언니, 괜찮아?
얘들아, 그만 놀고 밥 먹자.
어? 네, 네. 절대로 엄마한테 얘기해서는 안 돼, 알았지? 응.
모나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무슨 일 있어?
아니에요. 다 먹었어요. 방에 들어갈게요. 저도 다 먹었어요.
얘들이 왜 그러지?
무릎이 너무 아파. 언니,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 어때? 나도 엄마한테 말하고 싶은데 혼날까봐 무섭고 그래서 지금 마음이 너무 불편해. 주니, 토니, 도와줘! 주니! 토니! 주피 주피 주피추! 도움이 필요한 친구에게 출동! 미아, 모나. 헉, 어머, 모나 무릎을 다쳤구나. 미끄럼틀 타다가 넘어졌어. 엄마한테 안전하게 놀다 온다고 약속했는데 엄마가 알면 분명 화내실 거야. 모나, 잘못을 해도 솔직하게 얘기를 해봐. 엄마가 혼낼 수도 있지만 비밀을 숨기고 있으면 마음이 더 불편하거든. 용감하게 잘못을 인정하면 마음도 훨씬 편해질 거야. 정말? 그럼. 자, 내가 상처를 치료해줄게. 그 후에 엄마한테 가서 솔직하게 얘기해볼까? 응. 주피 주피 주피추! 상처 치료! 우와, 주니, 토니 고마워. 덕분에 무릎이 다 나았어. 이제 엄마한테 솔직하게 얘기하러 갈래. <laughs> 응?
엄마, 저 고백할 게 있어요. 사실은 아까 놀이터에서 미끄럼틀을 서서 타다가 무릎을 다쳤어요. 그런데 엄마한테 혼날까봐 얘기를 못했어요.
모나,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고마워. 모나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엄마도 속상하지만 모나가 혼자 끙끙 앓고 있으면 더 속상하니까 꼭 엄마한테 얘기해줘. 엄마도 화부터 내지 않겠다고 약속할게.
정말요?
그럼.
<laughs> 주니, 토니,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
잘됐다. 그럼 우리 이제 블록 쌓기 할래?
좋아.
짜잔! 이건 내가 블록으로 만든 성이야. 어때?
오, 멋진데?
이따 엄마 아빠한테도 보여줘야겠다. 꽃병 옆이 딱이네. <laughs> 자,
헉, 미아, 괜찮아? 안 다쳤어?
응.
그런데 꽃병이 깨졌어. 어떡해? 일단 다치지 않게 깨진 꽃병부터 치우자. 응.
응.
아, 모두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꽃병 조각도 모두 치웠으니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겠어.
그나저나 이거 엄마가 엄청 아끼던 건데. 미아, 그 어떤 물건보다 엄마한테는 미아랑 모나가 가장 소중해. 정말? 그럼 엄마한테 솔직하게 얘기해볼게.
<laughs> 미아 멋진데?
<laughs> 엄마, 저 실수로 꽃병을 깨뜨렸어요. 죄송해요.
어머, 다들 다친 데는 없어?
네.
네.
미아, 숨기지 않고 엄마한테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엄마한텐 세상 그 무엇보다 너희들이 가장 소중해.
엄마.
자, 우리 같이 꽃병 사러 갈까?
네. <laughs> 친구들, 실수를 했을 때 부모님께 혼날까봐 몰래 숨기면서 혼자 끙끙 앓지 말아요. 부모님에게 가장 소중한 건 친구들이니까 솔직하게 말하면 이해해 주실 거예요.
실수해도 솔직하게 말하기. 용감한 어린이가 되어봐요.
그럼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솔직하게 말하는지 들어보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
어머, 컵이 깨졌네.
제가 안 그랬어요.
내 실수 숨기는 까만 거짓말. 불편한 내 마음 까만 거짓말. 가슴이 콩닥콩닥 두근거려요.
솔직하게 말해요. 용기 내봐요.
저 사실은 제가 그랬어요.
우리 아들 솔직하게 말하니 정말 멋진데?
솔직하고 용감한 당신은 멋쟁이. 유후!
아빠랑 한 약속은 지켰지?
네? 네, 지켰어요. <laughs> 내 잘못 숨기는
까만 거짓말.
불편한 내 마음
까만 거짓말.
가슴이 콩닥콩닥 두근거려요. 솔직하게 말해요. 용기 내봐요. 사실은 약속을 못 지켰어요.
우리 딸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솔직하고 용감한 당신은 멋쟁이. 솔직하게 말해요. 용기 내봐요. 솔직하고 용감한 당신은 멋쟁이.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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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구독과
좋아요.